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로마서 제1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9월 1일자 말씀입니다. 9월이 되었습니다. 이제 무더운 여름 지나고 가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주님 안에서 또 이제 무더위를 벗고 열매 맺는 가을과 함께 힘차게 전진하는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생명의 삶 큐티도 이제 에스겔에서 로마서로 말씀을 바꿨는데, 에스겔에는 심판의 말씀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좀 마음이 무거운 바가 있었는데 이제 로마서로 들어섰습니다. 로마서는 흔히들 복음의 그 결정이라고 할 정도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로마서에 흐르는 그 강건함, 그 승리의 영광이 있는 강건함, 복음의 위력 이런 것들이 드러나 있어서 로마서가 참 복되고 아름다운 그런 본문인데, 그것도 이제 9월에 가을이 시작하는 첫날에 이렇게 시작하게 돼서 참 기분이 좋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새로운 출발을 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심령도 새로운 한 달이요 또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는 그런 심령의 새로움이 더욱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로마서 1장 1절 말씀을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로마서 1장 1절에도 수많은 이제 내용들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이냐? 우리 한마디로 우리를 살려주는, 인생들을 살려주는 말씀이다. 이렇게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근데 이 인생을 살리는 이 말씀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럽니다. 부르셨다고 하는 것은 콜링이라고 영어로 이야기를 하죠. 옛날에는 콜택시라는 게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무슨 뭐 카카오 택시라든지 기타 등등 있어가지고 핸드폰으로 부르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그 전화를 걸어서 불렀어요. 그러니까 부르심을 받았다. 하나님이 콜을 하셨다 이겁니다. 근데 그 콜을 하신 그 목적은 복음을 위해서 콜을 하셨죠. 근데 신분은 뭐냐 하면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라 그랬습니다. 종이다, 노예다, 주님 앞에 주인이 시키시는 대로 하는 자라는 것이죠.
자기의 자율보다 하나님의 명령이 앞서는 자가 종이죠. 혹은 군인으로도 표현합니다. 군인은 명받은 대로 행하죠. 그래서 종이나 군사는 명령을 수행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다면 또한 동시에 명을 받아 움직입니다. 이걸 조금 기억해야 될 텐데, 그래서 택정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택정은 선택과 예정을 합한 말이 택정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예정하셨다. 하나의 사실을 어떤 측면에서 보는 그 내용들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합해가지고 택정이다. 이 택정을 입었으니 부르심을 받아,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주도적인 것입니다. 주체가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고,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수동태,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대로 또 시키시는 대로 행하는 자인데, 오늘날 복음에서 어려운 바는 뭐냐 하면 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사회 질서, 이 문화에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훈련되어져서 이 인본주의, 인간의 자율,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통령 선거를 하면 그 사람들을 우리가 뽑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인간들의 의견이나 자율성에 대한 훈련이 너무 돼 있어가지고 이 하나님 주도적으로 우리는 수동태라고 하는 것을 잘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쉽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쉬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왕 그럼 뭐냐면 왕권 신수설, 하나님이 저 사람을 택했다. 끝. 우리가 뭐 하고 자시고가 없죠. 그런데 민주주의에서는 대표를 어떻게 합니까? 왕이나 무슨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선출을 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인본주의 혹은 인간 자율 이런 것이 너무나 깊이 우리 문화 속에 있고 훈련이 되어 왔기 때문에 이 하나님 주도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걸 조금 기억해 볼 때 다시 한번 1절 말씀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택정함을 입었다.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을 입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런데 사도라고 하는 단어를 좀 더 찾아보자면, 사도는 보낼사 무리도입니다. 무리에게 보냄을 받았다. 그래서 그럼 어떤 무리에게 보냄을 받느냐? 두 무리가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의 두 무리가 있는데, 사도는 이 두 가지 모두에 적용되어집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보냄받은 사도를 흔히 뭐라 그러냐면은 목회자 혹은 담임 목사 그런 말로 부르고, 믿지 않는 자들, 선교의 대상인 자들에게 보냄받을 때는 선교사 그런 표현을 쓰는 것이죠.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어떤 무리에게 보내심을 받았냐? 그래서 목회자냐 선교사냐, 쉽게 얘기하면 이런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두 가지 모두였습니다. 교회를 개척해서 그들을 목회한 부분도 있고 끊임없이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사의 사명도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목회자와 선교사로 부르심을 받아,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2절 이하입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즉 그리스도의 복음, 아들 그리스도에 관한 것으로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내가 보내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입니다. 3절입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여기에 육신의 혈통이 뭐냐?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는 게 뭐냐? 이것은 법적인 문제입니다. 자, 이 말씀을 조금 더 풀이하자면은 법적이라는 말씀 드리는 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동정녀로 말미암아 탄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다윗 지파지만은 요셉의 혈통이 예수님한테 관계된 것은 없습니다. DNA상의 문제가 아니라 법적인 성격인데 이 법적인 것을 육신이라고 불렀다. 이것을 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할 때 이것은 DNA의 문제가 아니라 법적인 문제다. 이것입니다.
4절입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성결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히 성령이다, 거룩한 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 오늘날 우리가 성령 그러면 2025년 현재의 한국교회를 기준으로 볼 때 성령 그러면 성령이 기적을 일으키시고 뭐 그런 은사를 일으키시고 하는 것으로 아직도 성도들은 많이 그쪽에 기울어져 있습니다. 왜냐? 70년대, 80년대 그 부흥운동, 그것의 여파가 아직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성령은 어떤 분이시냐? 은사론에 초점 맞춘 것이 아니라 흔히 말하는 열매론, 성화론에 초점 맞춘 분으로 이해해야 맞는데, 바로 그 이유가 성결의 영이기 때문입니다. 깨끗게 하시느니. 그래서 이 성령의 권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찾아가면 무엇이 되느냐? 그러면 새 생활, 새로운 삶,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안에서 변화되고 열매 맺는 것에 신앙 초점 맞추는 그런 그리스도교 신앙, 그런 기독교, 그런 성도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5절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사도의 직분으로 누구에게 증거하는 겁니까? 이방인에게 증거하는 바요. 6절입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너희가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건 이방인이었다는 것이죠. 이방인 중에서 부르심을 받아 그리스도의 것, 크리스찬이 됐다 이것입니다. 누구나 다 그와 같고, 우리 한국교회가 1884년에 선교가, 장로교 감리교 선교가 시작된 것으로 봐요. 그래서 이제는 140년이 지나갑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 7절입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받은 게 무엇입니까? 사랑받고 부르심 받았다. 이것이 성도지요. 크리스찬입니다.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받은 것이 있는 자들이 성도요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여러분 속에 받은 것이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사랑받고 부르심 받고 또 보내심을 받고, 이것이 성도입니다. 우리의 자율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체적인 것, 하나님이 하신 것, 이것이 복음의 세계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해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의 아름다운 일들을 오늘도 나타내어 주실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을 받고 부르심을 받고 또한 보내심을 받은 것을 기억하게 하셔서 주님께 순종하며 충성하는 자들로 성령님과 함께 전진하는 자들로 이끌어 주옵소서. 도우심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오니 이 9월 한 달에 주님 안에 풍성하게 하시고 열매로도 충만하게 하시고 이 가을에 주와 함께 더욱 기쁨과 즐거움으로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